여기 문틀을 두고 이쪽 앞 포인트하고 이쪽 포인트에서 누수음이 잡힙니다. 일단 안쪽으로 한번 먼저 깨보겠습니다. 노출하더라도 상관없다 그래가지고.
아, 위에서.
온수 배관입니다. 이거 빼버리고 PV 배관을 안쪽에서 넣어가지고 수리 연결을 하겠습니다. 누수 포인트가 지금 요 포인트라서 문틀이 있고 이쪽을 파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습니다. 밑에 15mm 온수관이 안 빠져서 요 어쨌든 뭐 22PV하고 16PV를 밀어 넣었습니다. 수도하고 난방을 연결되었습니다. 압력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수압이 6kg대 수압이 들어옵니다. 6.2kg 압력으로 검사 중입니다. 압력 감소가 없습니다. 수리 연결된 부분에도 이상이 없습니다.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